안녕하세요. 마카오의 김교수입니다. 어, 오늘 제가 드릴 얘기는, 예, 이 또 마카오는 여전히 그 코로나 때문에 정신이 없는데 그거에 대해서 업데이트된 내용을 조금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최근에 업데이트된 내용이 뭐냐 하면, 예, 보시면은 이게 이제 list of yellow code zone이라고 돼 있거든요. Yellow code가 뭔지는 좀 이따가 설명을 드릴게요. 그 하여튼 그래가지고 이게 뭐냐면 여전히 그 마카오는 lockdown을 하고 있습니다. 그 확진자가 발생을 하면은 그냥 그 건물을 봉쇄를 해요. 봉쇄를 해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렇게 리스트를 쭉 만들어 줍니다. 여기 보면은 이제 뭐 언제 responding 했고 어, 어떻게 하고 뭐 lockdown date이 언제고 이래가지고 리스트가 쭉 돼 있어요. 이게 이제 거의 실시간으로 뜨거든요. 그래가지고 예, 여전히 이제 마카오는 그 뭐 확진자가 발생을 하면 lockdown을 하도록, 예, 이런 식으로 돼 있습니다. 뭐 짧게는 일주일, 그다음에 뭐 길게는 뭐 십사 일 이런 식으로 하게 돼 있어요. 그 일전에도 설명드렸던 것처럼 마카오가 이제 두 번에 걸친 전수검사를 한다고 얘기를 했었죠. 그리고 나서 지금은 이제 어떻게 하느냐, 계속 이제 그 자가 검진 테스트를 하도록 돼 있어요. 이미 세 번인가를 했고, 그리고 이제 오늘하고 내일하고 이렇게 해가지고, 예, 이런 식으로 또 자가 검진을 받도록, 예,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 그 전수검사를 한 다음에 키트를 주거든요. 그 키트가 어떤 거냐면 이렇게 보시다시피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렇게 키트를 줍니다. 예, 이렇게, 이렇게 줘요. 예, 이렇게 주고 다행히 이거는 공짜로 줍니다. 예, 그래가지고 검사를 하도록 그렇게 하고 있어요. 아까 마카오 그 뭐 yellow code 설명을 드렸잖아요. 마카오는 우리나라로 치면은 그 백신 패스, 뭐 코로나 패스 이런 거를 마카오에서도 하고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어떤 식으로 돼 있냐면 매일같이 이제 그 뭐 자가문진이라 그래야 되나? 자가로 뭐를 하도록 돼 있어요. 그 뭐 열이 있느냐, 뭐 여행을 간 적은 없느냐, 뭐 이런 거를 묻도록 돼 있고, 그거를 묻고 나가지고 이제 등록을 하면, 등록을 하면 이런 식으로 그 이렇게 코드를 줘요. 이게 지금 이제 제가 blur 처리를 해놓긴 했지만 이렇게 이제 파란색으로 이렇게 줍니다. 그러면은 이제 건물이나 이런 거를 들어갈 때 보여주기도 하는데, 이게 이제 그냥 이 status를 나타내는 거는 이렇고, 사실 건물을 들어가게, 들어가려고 하면 어떤 식으로 해야 되냐면, 모든 건물에 보면 이런 식으로 이렇게 저기 큐알 코드가 있어요. 그 큐알 코드가 있어가지고 이 큐알 코드로 이제 찍으면 그 해당 건물에 대한 그 status 이런 게 뜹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은 이 아까 여기 있는 여기 있는 이 바코드를 이제 앱에서 스캔을 뜨면 이런 식으로 떠요. 그래서 여기 이제 파란색, 이거 지금 현재 녹색이죠, 그죠? 근데 만약에 이제 뭐 검사를 하지 않았다, 내지는 뭐 열이 있다, 뭐 이런 식으로 되거나 아니면은 뭐 그 근처에 있는 사람이 접수, 저기 그 확진자였다 이런 식으로 되면 이게 이제 색깔이 이제 노란색이나 빨간색으로 바뀌도록 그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마카오는 뭐 일단은 전수검사는 끝난 것 같아요. 지난주하고 지지난주 해가지고 거의 뭐 한 며칠 동안 계속 이제 전수검사를 했었는데 아마 이제 더 전수검사를 할 것 같지는 않지만 여전히 이제 그 자가검진 키트 있는 거 가지고 계속 돌릴 것 같고, 그리고 이제 뭐 확진자 발생하면은 이제 건물 락다운 시키고 뭐 일주일에서 뭐 두 주 동안 이렇게 락다운을 시키는 그런 형태로 지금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이 저기 뭐야 아부다비 있을 때도 이게 이제 조금 풀릴 때 이제 왔는데 여기는 이제 더 어 그래요. 그러니까 뭐냐면 한 이 년 전쯤 이제 비슷하게 이제 봉쇄를 하고 했었을 때는 다른 나라들도 다 봉쇄를 하고 그랬기 때문에 그게 아 그런가 보다 이렇게 하는데, 지금은 이제 다른 나라, 나라들은 거의 다 풀렸죠, 그죠? 예, 이제 뭐 완전히 풀리진 않아도 거의 이제 대기 완화가 많이 됐어요. 예, 심지어 그 홍콩조차도 이제 관광객들 물론 이제 여전히 쿼런틴을 하긴 하지만 쿼런틴 일자도 줄어들었고, 예, 그런 식으로 돼 있고, 그리고 뭐 아시다시피 한국도 풀렸고 일본 풀렸고 뭐 태국, 그 다음에 뭐 필리핀, 뭐 심지어 베트남도 지금 풀린 것 같고, 그 동남아 국가들은 대부분 풀렸고 유럽이나 미국은 그 전에 이미 풀었죠, 그죠? 근데 뭐 중국 계통, 그러니까 뭐 타이완, 홍콩, 마카오, 뭐 중국 내륙은 지금 아직까지도 이제 봉쇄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 조금씩 조금씩 풀릴 것 같기는 한데 이런 식으로 이제 확진자가 발생을 해버리면 락다운을 하고 하니까, 예, 조금 이제 그 저같이 이제 이제 막 다시 입국한 사람 같은 경우에는 좀, 예, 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예, 뭐 어쨌든 잘 견디, 견뎌야지 뭐 다른 방법은 없을 것 같고요. 예, 어쨌든 상황은 그렇습니다. 여러분들이 한국에 계시거나 다른 나라에 계시면, 예, 자유를 만끽하시기 바라면서, 예, 아직까지 어떤 나라는 완전히 봉쇄를 해서 코로나가 한번 터지면 거의 나라 전체가 마비가 되는 이런 형국이 있다는 것을 감안하셨으면 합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좋은 하루 보내세요.